직원 5천 명을 위해서 전 국민, 대한민국 국민 5천만 명이 희생하는 것입니다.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그 김태규 부위원장 이 말에 동의합니까?
이제 뭐 위원장님이 하신 말씀에 제가 가타부타 토로다는 건 별로
동의는 하지 않을 겁니다. 우리 증인으로 와 계시는 박상현,
동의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. 제가 토평을 하기에 적절치 않다고 말씀드린 겁니다.
잠깐만요. 하지 마세요. 그만하세요. 그만.
그만할 겁니다.
어떻게 그렇게 변함이 없습니까? 좀 창피함도 알고 부끄러움도 알고 이제 뭐 다 끝나간 거 아닙니까? 이제 그걸 더 이상 장악할 수가 없어요.
예, 알겠습니다.
그렇죠. 한 달도 안 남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제는 역사와 국민을 좀 부끄러워 좀 하십시오. 본인도 좀 돌아보면서
충분히 부끄러워하고 역사 앞에서 당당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.
그 말에 나중에 책임지게 될 겁니다.
뭐 그거는 뭐 알아서 판단하시죠.
반드시 그렇게 해줄게요. 그때도 한번 그 얼굴 보나 봅시다.
그러시죠.
지금 OK 목장에 결투하십니까? 말로?
참나, 이거. 그만 웃지도 마세요. 좀 질의할 때는.
아이고, 하십시오.
그래요. 뭐 더 이상 가치가 없어서 더 이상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근데 오늘 이 자리에 그렇게 보인 태도, 국민들 우습게 보고 하는 윤석열 정권의 딱 부역자 같아요.
국민은 가장 무섭게 살아왔습니다.
조용히 하세요, 좀!
제가 국민은 가장 무섭게 살아왔습니다.
제가 지금 조용히 하세요, 좀!
제가
제가 지금 답변하라고 했습니까? 가만 계세요. 답변하라고 안 했으니까. 그만하세요! 부끄러운 줄 아시고. 우리 박상현 KBS 언론노조 본부장 계시죠?
이제.
반드시 내가 책임을 물어주겠어요. 저 박상현 위원장님, 본부장님.
네.